장애인 일자리의 근본적인 문제는 구직이 하늘의 별 따기나 다름없다는 데 있습니다. 워낙 일자리가 적다 보니 월급이 적어도 월급을 후원금으로 빼앗아가도 묵묵히 따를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. 이어서 조휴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자폐를 앓고 있는 아들 둘을 둔 이혜숙 씨. 두 형제 다 장애인 직업 재활시설에 보내고 있습니다. 비록 최저임금 미적용 사업장이지만 이런 자리라도 있어 다행입니다.
부모가 집에 직장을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집에만 있게 될 경우에는 정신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많이 돼요.
일반 기업체들은 장애인 고용 자체를 기피하기 일쑤입니다.
차라리 벌금을 내면서 또 안 쓰는 게 자기네는 효율적이고 더 낫다 이런 말들 하더라고. 월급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요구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거야.
그나마 기댈 수 있는 게 정부와 공공기관인데 이들도 장애인 의무고용률 삼 점 사 퍼센트조차 지키지 않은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. 지난해 기준 장애인 고용률은 공무원은 이 점 팔육 퍼센트에 불과했고 공공기관도 삼 점 삼삼 퍼센트로 의무 고용률을 맞추지 못했습니다. 그 결과 최근 삼 년 동안 정부와 공공기관이 납부한 벌금, 이른바 고용부담금이 구백억 원이 넘었습니다. 생산성을 따지다 보니 장애인은 뒷전으로 밀려난 것이란 지적입니다.
늘 생산성을 증명해야 되는데 중증장애인에게는 어떠한 경우에도 생산성을 증명하는 게 어렵거든요.
이러다 보니 근로능력이 있는 장애인 이백오십삼만 명 가운데 실제 일을 갖고 있는 사람은 팔십팔만 명, 삼십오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.
장애인에 대한 특성을 먼저 파악하고 이 사람들한테 필요한 일자리를 딱 만드는 그런 시스템으로 하게 되면 충분히 일자리를 만들 수 있거든요.
장애인 단체들은 공공 영역에서부터 장애인 일자리 창출에 모범을 보이는 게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.